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로즈마리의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게, 이게 총 제가 저쪽에도 한 개 또 있기는 한데 이게 거진 제가 가지고 있는 로즈마리의 총합이고, 어, 이게 맨날 업데이트 해드렸던 그 로즈마리입니다. 보면 조금 잎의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요. 끝에 이렇게 노, 노리딩딩 하긴 한데 확실히 이게 여기 위에 보면은 잎에서 끝, 잎 끝부분에 어, 점점 자라는 게 보이거든요. 잎이 벌러, 벌어지고 하는 게 보여서 확실히 자라기는 하고, 근데 이걸 보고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이게 너무 물에 오래 담궈두면 이렇게 노리딩딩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제 주변 것들을 제가 그때 엄청 오월 중순쯤에 되게 비가 많이 왔을 때 다시 물꽂이를 시작을 했고, 얘가 되게 크게 뜯었어요. 크게 뜯어서 이렇게 보면 되게 크죠? 크, 크게 뜯으면 이렇게 파는 것처럼 수형도 이렇게 이렇게 자랄 수가 있어서 일부러 크게 뜯었습니다. 크게 뜯었고, 그러니까 확실히 물꽂이 했는데 이 하나보다는 조금 더 볼품이 있죠? 볼품이 있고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뜯었고, 이것도 같은 그 다음날에 비슷하게 시점에 뜯은 겁니다. 그래 뜯었는데 얘만 일찍 심은 이유는 여기 보면 여기 다 뿌리가 났거든요. 사실 지금 이거 심어도 되는데 여기 보면 뿌리가 났잖아요. 그쵸? 이렇게 났는데 이렇게 왜 이렇게 중간에 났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저는 사실 이 여기 보면 이렇게 잎이 세 개거든요. 아, 아니 줄기가 세 개인데 세 개면 여기 놓으면 이렇게 아까 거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풍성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여기가 이 뿌리가 난다고 하면 여기까지 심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러면은 되게 잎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심는다고 치면 이렇게 하면 그렇게 이쁠 것 같지가 않거든요. 차라리 이렇게 심으면은 거기서 많이 나, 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아 그리고 또 이렇게 하나를 심으면 여기서 또 막 나야 되는데 이렇게 벌써 줄기가 세 개가 세네 개 난 거를 심으면 미리 그냥 앞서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걸 저는 이렇게 이제 다음부터는 이렇게 크게 뜯을 거예요. 크게 뜯고 그다음에 다른 것도 여기 이것들도 보면 이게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는 물을 봐도 사실은 알 수 있죠. 물은 더러워질 수는 있거든요, 늘. 근데 이 끝에 잎들이 아직도 파라나 안 파라나를 보고 확실히 이게 사나 안 사나를 알 수가 있고, 어, 여기도 뿌리가 났어요. 거진 다 비슷한 시기에 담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뿌리가 없는데 이것도 날 거예요, 조만간. 왜냐면 위에가 이렇게 초록색이니까. 그 다음에 이 뒤쪽 것도 없네. 근데 날 거예요. 어쨌든 이 로즈마리 물꽂이 하고 싶을 때는 여기 끝에를 보면은 알 수 있고 어떤 어, 네, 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저는 크게 뜰 예정이고, 여기 목질화가 되던 안 되던 상관이 없는 거를 이게 지금 목질화가 안 된 거를 제가 뜯었었거든요. 보면은 목질화가 된 거랑은 색깔이 달라요. 색깔이 달라서 끝에 부분에 보면 색깔이 다른데 목질화가 안 된 거를 뜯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아직 이 뿌리는 안 났거든요. 근데 잘 살아있는 걸 봤을 때는 뿌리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쨌든 봄에 신, 봄에 물꽂이를 하는 게 중요하다가 제 의견입니다. 다음에 또 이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이거는 뭐 새로 산 거 같죠? 큰 게 좋은 것 같습니다.